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 강희신입니다. 저는 라디오 서울 방송에서 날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늘의 미국이라는 미국 뉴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네 번째인데 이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방송은 특집 보도죠. 사 주일 전부터 한 주일에 일어나고 있는 미국의 대선에 관해서 많은 것들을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일주일에 한 번이, 어, 이게 맞는 것인가 싶을 정도로 <laughs> 너무나 이 그 뒤바뀜, 흔들림 같은 것이 많은 미국의 지금 대선입니다. 우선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보실 수 있는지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라디오 서울 방송 웹사이트인 라디오 서울 일육오공 닷컴, 또 미주 한국일보 코리아타임스 닷컴, 한국티비, 티비한국 닷컴, 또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서울경제신문 잘 알고 계시죠? 서울경제신문 웹사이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이데일리 닷컴이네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경에 이제 업로드가 됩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걸 말씀 안 드렸네요. 저희 라디오 서울 방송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를 있게 해주신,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캘리포니아 넘버원 융자 회사 융자나라, 동유럽, 발칸, 유럽 여행 전문 미래관광에서 후원해 주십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몇 번씩 상황이 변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제이디 밴스 공화당 부통령 후보가 후보 수락 연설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여부가 어느 정도 고정된 결론이 있는 것 같았는데 오늘 아침에 또 완전히 모든 것들이 뒤집혔습니다. 그래서 공화당의 전당대회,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여부와 그 이후는 어떻게 될 것인지, 현재의 여론과 판세, 민주당은 이 사태를 어떤 방식으로 끝낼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에서 여러분과 제가 함께 짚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트럼프 전 대통령 다지기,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사퇴 여부, 시소 게임을 계속 하다가 공화당 전당대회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후보 수락 연설 이후 뭔가가 조금 바뀌었거든요. 우선 정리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여러분께 세 번째 특집 보도를 해드리고 토요일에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 뉴스를 팔로우 하셨을 것이라고 믿고 그 세세한 내용은 전해드리지 않겠습니다.
판도가 변했다라고 믿는 사람 있죠. 아, 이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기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지만 거듭 말씀드립니다. 미국 선거에서 십일월 오일이거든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지금 현재 있던 이 뉴스 자체를 뒤집을지 아무도, 후보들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섣불리 누가 이겼다라고 얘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아마추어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대선을 팔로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미수 사건 이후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후보 수락 연설을 했는데 그건 암살 미수 사건에서 크게 다치지 않고 닷새 뒤, 그리고 서른네 개 뉴욕에서 중범 혐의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고 불과 두 달 뒤입니다. 암살 미수 사건 이후에 지지율이 아주 뭐 눈에 띌 정도는 아니지만 바이든 대통령과 비교할 때 어느 정도 올라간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내려간다, 거품이 꺼진다 할지라도 또 남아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 사이에 민주당은 분열이 굉장히 강해졌죠. 바이든 대통령이 유월 이십칠일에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토론에서 못 보여줄 것을 다 보여줬고 그 이후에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민주당의 분열도 아주 강해졌죠. 대통령 사퇴해야지 된다? 아니면 사퇴하지 말아야지 된다. 이런 충돌 사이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후보 수락 연설을 했는데 이게 변수가 됐다는 것은요. 사실 수락 연설 당시의 상황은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너무 좋았습니다. 완전히 바이든 대통령 사퇴 압박 강했고 민주당이 분열된 상태에서 그래서 바이든의 이름조차도 거의 한두 번 정도만 불렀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에서 누가 대선 후보로 나오는지 트럼프 캠프 측에서도 바이든은 아닐 것 같아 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연설을 하고 나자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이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바이든 대통령은 코비드 나인틴에 걸려서 지금 격리 중입니다. 격리인데 이 수락 연설 자체가 공화당이야 당연히 너무너무 좋아하죠. 너무 좋아하지만 실제로 무당파가 이렇게 보기엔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이 총에 맞아서 분열해서 화합하는 모습으로 온다면 내가 트럼프에게 표를 찍겠어. 이렇게 딱 보고 있었던 어, 무당파 유권자들은 그 후보 수락 연설을 보고 마음이 그쪽으로 끌려가지 않았습니다. 이걸 민주당이 본 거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후보 수락 연설을 보고 가장 좋아했다. 캠페인 측에서. 공화당이 좋아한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후보 수락 연설 내용 때문인데 이것도 이제 뉴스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핵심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현대 대통령 후보 수락 역사상 가장 긴 시간 구십삼 분인데 그 가운데 한 이십 분? 이십 분 조금 못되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아주 잘했습니다. 자제력을 보였고요. 그리고 그 이십 분 동안은 본인에 대한 그 암살 미수에 대해서 개인이 느끼고 있었던 그 당시의 공포와 모든 것들을 그대로 얘기하면서 서로 정치적인 의견이 다르다고 상대를 적으로 하면 안 된다. 분열을 치유해야지 되고 내가 그것을 잘 봉합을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히 최고점, high emotion, 그 감정 자체가 아주 좋은 색깔로 하이하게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은 엄청 좋아했죠. 내가 살아난 건 제가 여기에 있을 수도 없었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아났습니다. 완전히 그냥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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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und였습니다. 사람들 보면 사십오 대 대통령이었었잖아요. 그리고 사십칠 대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는 확신으로 사십오, 사십칠 번호를 탁 달고 트럼프 전 대통령, 아, 이쪽은 왼쪽이죠. 오른쪽 귀에 암살 미수 사건 다친 그 귀 거즈를 붙였잖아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그런 하얀 색깔 테이프를 붙이던지 무엇을 붙이던지 이렇게 하면서 정말 좋았죠. Fight, fight, fight를 외쳤습니다. 그 파이트 자체에서 아, 이것도 좀 거부감인데 화합을 얘기를 해야지 되는데 왜 그 당시에 파이트를 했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파이트이 참 생사를 본인도 확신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굉장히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구나. 지금처럼 위험한 시기에 저런 강인한 지도자가 필요해 라고 생각한 사람이 현재로서는 더 많아 보입니다. 아무튼 공화당 분위기가 이렇게 잘 갔어요. 갔는데 그렇게 말하고 나서 구십삼 분 중에서 칠십 분 이상은 전부 이건 대통령 후보, 어, 연설로서 어떤 비전을 보여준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정책도 얘기를 했지만 저는 여기서 팩트 체크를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나 할 만한 팩트 체크가 많기 때문에 이민이라든가 등등의 얘기를 했지만 캠페인에서와 똑같이 상대를 비난하고 골리고 무슨 크레이지 낸시 펠로시 전 하원의장이요 민주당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공화당은 좋아했을지 모르지만 무당파 사람들은 확 고개를 돌리게 되는 찬물을 껴, 껴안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등장인물들도 논란이 많았죠.
보통 대통령 후보를 소개할 때는 뭐 배우자라든가 아니면 자녀 이런 가족들이 하는데 이번에는 격투기의 씨이오, 한 이십 년 전부터 트럼프 전 대통령과 친한 친구죠. 그 사람이 나와서 소개를 했는데 대통령 후보를, 그 사람 자체도 무슨 공공장소에서 아내와 치고받은 폭행이라든가 아니면 격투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음 하시긴 하시지만 그런 격투기라는 게 생명을 내놓고 하는 그런 싸움인데 그 격투기 선수들에게 돈을 제대로 지불하지 않고 많은 스캔들이 있는 이 사람이 차기 대통령 후보를 소개한다는 것. 그리고 또 많았어요. 연예인 가운데서 이런 분위기가 Day one, Day two, Day three 부통령 후보가 수락연설을 한 이때까지 정말 잘 짜여진 공화당의 전당대회를 마지막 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등장하면서 많이 망가졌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이걸 보고 maybe 바이든 대통령 측에서 어저께까지는 바이든 대통령 내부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공화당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면은 바이든 대통령도 어쩔 수 없다. 너무 많은 정치인들이 대통령만 지는 게 아니라 우리도 하원도 상원도 다 백악관까지 다 공화당에 내주게 됐어요 하면서 점점 사퇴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았었거든요. 현재 더 늘어났을지도 모르지만요. 삼십 명의 정치인들이 사퇴하십시오 하고 공개적으로 사퇴를 촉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요. 저 후보 수락 연설이 끝나니까 오늘 아침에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극좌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엠에스엔비씨에서 아침 방송이죠. 조 스카보로. 여기에 이제 딱 그 선거 대책 본부장이 출연을 해서 무슨 소리냐. 바이든 대통령 캠페인 다음 주에 계속한다. 지금은 COVID에 걸렸잖아요. COVID에 걸려서 격리를 하고 있지만 다음 주에는 격리 기간이 끝나면은 선거 유세를 할 것이다. 이게 어쩌면은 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후보 수락 연설에서 확 모든 사람들을 가지고 간다는 것을 구십삼 분 동안 했다면 바이든 대통령이 이런 기운을 차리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 지금 이렇게 변했고요. 변해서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 후보 수락 연설을 한 게 전부터 쫙 준비가 됐겠지만 암살 미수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그 바뀐 것이 충분히 소화되지 않았고 더군다나 뭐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알고 계실 것처럼 예를 들어서 후보 수락 연설 같은 것은 딱 틀이 정해져 있어서 사람들에게 나를, 어, 나의 연설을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가겠다 하는 방향을 제시해야지 되는데 완전히 그 애드립으로 이 프롬프터에 써있지 않은 뭐 김정은이 나를 그리워할 거야 라든가 이런 것 그 연설문에 없었던 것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니까 또 트럼프 전 대통령도 충분히 준비도 못했고 전당대회 보통 이제 나흘째에 나옵니다. 대통령 후보는요, 제일 끝에 하이라이트에 나오죠. 그런데 이번에는 일 일, 이 일, 삼 일, 사흘 내내 나왔었고 연습할 시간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아마도 허약하디 허약한 바이든 대통령조차도 어 이거 내가 해볼 건데 내가 언제 그만둔다고 했지 하는 식으로 확 변했습니다. 확 변했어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심지어 가장 뭐 중요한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인 그런 무슨 뭐 척 슈머 상원 원내대표라든가 아니면 뭐 아담 쉬프라는 또 어 하원에서의 정보위원장, 이 사람은 트럼프 전 대통령 탄핵 재판할 때 아주 중요했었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하원에서 상원에 도전하고 있는데 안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 너끈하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너무 인기가 없어서 사퇴해 주셔야지 되겠는데요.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 한국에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한국 총선에 제일 큰 책임이 누구인가? 대통령이 인기 있을 때는 우리 당이 인기지만 이런 건 있죠. 미국도 지금 똑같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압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대책본부장이 오늘 아침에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조 스카보로라는 사람이 운영을 하는 그런 그 모닝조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해서 아닌데요. 대통령 다음 주부터 선거 유세할 건데요. 해서 지금 사실 민주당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겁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는 소식을 보면은 민주당이 선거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그런 그 직원들에게 케이블 뉴스 보지 말아라. 현실과 너무 다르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케이블 뉴스에서 바이든 대통령 아, 곧 사퇴한다. 저도 어제 방송에서 곧 사퇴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 쪽으로 가고 있다고 해서 바이든 대통령 지금 아직 이것 모릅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은 토론 잘못한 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오천백만 명이 봤습니다. 전체 인구가 삼억 사천만 명 가운데 어린 사람들 빼고 투표할 수 있는 나이 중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본 거거든요. 그걸 지울 수가 없죠. 그리고 이 모든 문제가 나이에서 오는 건데 바이든 대통령 나이도 뒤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선출된 공직자들이 물러나세요 라고 하고 분노하고 국민들도 뭐 육십오 퍼센트에서 많게 칠십오 퍼센트, 민주당도 어제 에이피통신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삼분의 이는 바이든 대통령 사퇴하십시오 라고 하는데도 다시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주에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론과 판세를 말씀드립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율 약간 높아지긴 했지만 그 사진 문제예요. 이건 한국에서도 많은 정치인들이 너무 좋아요. 막 주먹을 불끈 들고 파이트 파이트 하던데 미국에서 꼭 그렇게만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피해자고 그 피해에서 아주 그래도 건강하게 다행스럽게 다시 이렇게 나올 수 있었으므로 사람들이 그쪽으로 이렇게 가긴 하지만 실제로 트럼프 전 대통령도 얘기를 했어요. 내가 나 안전하다는 걸 말하려고 이렇게 주먹을 들었다 했는데 안전하다고 말하면 어, 서로 화합하자는 것을 얘기를 했어야지 fight, fight, fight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거부감 느끼는 사람보다 어, 저 사람 대단해, 강인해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 보이고요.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이, 이 끝까지 어, 한번 아, 좋아 이렇게 생각했다가 끝까지 좋아로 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낸시 펠로시 민주당 쪽에서는요, 대통령에게 계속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여론조사를 보면은 대통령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는 것을 주지시켰다고 하고, 어떤 보도에서는 대통령도 그걸 수긍을 어느 정도 하는 것처럼 절대로 사퇴하지 않겠다 해서 사퇴할 수도 있어. 그리고 실제로 얘기도 했잖아요. 대통령이 COVID 걸렸다고 발표하기 몇 시간 전에 미리 녹음이 된 인터뷰에서 나에게 건강 문제가 생기면 내가 다시 고려하겠다고 COVID가 걸렸고, 그리고 사람들이 사퇴할 가능성이 높아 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의 수락 연설이 너무나 너무나 어두웠고 화합하는 지도자의 모습보다는 원래의 모습으로 확 고물줄이 이렇게 이십 분 동안 화합이요. 저는 반쪽이 아니라 반쪽의 이김으로는 미국이 빅토리, 승리할 수 없으니까 모든 미국인을 끌고 가겠습니다 하다가 크레이지 낸시 펠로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민자들 막 욕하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더 확고하게 저렇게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오바마 전 대통령 처음에 바이든 대통령이 딱 그 토론에서 잘 못하고 나서 아이, 배드 나이트, 토론 한번 못할 수도 있죠. 본인도 못한 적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언급하지 않지만 또 오바마 대통령이 뒤에서는 야, 점점 바이든 대통령이 승리할 가능성이 줄어들고 있네, 이런 얘기를 측근과 했다고 하는 보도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나, 네 번째 방송하면서 계속 말씀드립니다. 돈입니다. 아직은 돈이 있는 것 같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그러나 이 돈을 책임지고 있는 제프리 카젠버그라는 영화 지금은 제작을 많이 하고 있죠. 이런 사람이 돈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홀드하고 있습니다. 영화인들이 그 토론, 그 모습을 보고 나서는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버틸 만한 돈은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이게 풀뿌리 그 모금으로도 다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아직도 어, 그대로 가야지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다음 주부터 다시 이렇게 캠페인을 시작한다면 지금까지 넘버 원으로 주장했었던 것이 트럼프가 민주주의 위협이다. 그런데 아니 이게 웬걸요? 트럼프가 피해자가 됐잖아요. 총격 사건의 피해자로서 생존자가 됐죠. 그걸 또 이제 어떻게 설명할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사이에요, 테크업계의 돈은 공화당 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일론 머스크, 뭐 원래 트럼프 전 대통령과 친하기도 했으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특히 이번에 제이디 밴스라는 오하이오가 지역구인 초선 연방 상원의원 십팔 개월 임기 정치 역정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넷플릭스에서 여러분들 보셔도 됩니다. Hillbilly 노래, 한국말로는 Hillbilly 노래라고 했더군요. Hillbilly Elegy라는 그 책을, Elegy라는 책을 써서 영화로도 나왔고 너무나 유명해졌었는데, 한때는 트럼프를 미국의, 미국의, 어, 히틀러 바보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본인이 상원 선거 나가면서 트럼프의 지지가 필요했고 그 다음부터는 트럼프보다 더한 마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원래 이 연방 상원 의원을 하기 전에 페이팔의 공동 창립자와 같이 이런 테크업계, 스타트업계에서도 일했고, 와이프도 샌프란시스코에 본사가 있는 아주 유명한 법률회사입니다. 거기서 테크업계의 기업들을 엄청 많이 변호를 한 인도계, 힌두교인 그런 와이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테크업계에서 이 두 부부가 그쪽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뭐 종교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와이프가 힌두교라서. 그리고 제이디 밴스 의원은 원래 복음주의 기독교였다가 지금은 그 몇 년 전에 카톨릭으로 개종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테크업계의 돈이 예전에는 민주당으로 많이 갔는데 이제는 공화당 쪽으로도 서서히 오고 있고요. 앞으로의 과정을 말씀드리자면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지금으로서 안 한다고 하지만 사퇴를 안 할 수도 있고 더한 압박이 들어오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기금이 완전히 고갈된다면. 그래서 그 이것은 바이든 대통령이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그리고 그 애프터는 그 애프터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부분 같고요. 그리고 설령 바이든 대통령이 또 주말 사이에 마음이 변해서 본인이 사퇴하겠다라고 결심을 한다고 해서 그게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에게 자동적으로 그 자리가 넘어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민주당 내부에서 누구를 할까 하고 딱 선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팔월 십구일에 열리는 전당대회에 가서 다 카멜라 해리스 누구누구 줄을 세워서 투표를 할 수도 있고, 바이든 대통령이 물러나면서 카멜라 해리스를 지지할 수도 있고 지지하지 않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카멜라 해리스가 유력하다고 얘기하는 건 이것 역시 돈 때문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은 투표 한 표와 돈입니다. 카멜라 해리스는 이 바이든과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캐시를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근데 지금으로선 바이든 대통령이 본인 물러나지 않겠다고 하니까 어, 그 부분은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채널을 바꿔서 한번 그 사이에라도 어떠한 latest news가 나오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latest news를 가장 잘하는 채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만약에 끝까지 가면 대의원들이 반란할 수도 있습니다. 대의원들이 반란할 수도 있고 아직은 그 단계 아닌 것 같고 바이든의 마음에 달려 지금으로서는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어, 조 바이든 현 대통령 뿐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시간은 많이 지났는데 제이디 밴스 부통령 후보에 대해서는 짧게 더 말씀을 드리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른아홉 살, 미국에서 가장 최연소 부통령 후보고, 그리고 이 사람은 오하이오주에서 엄마도 막 중독이 있고 그리고 돈은 없고 할머니 아래서 자라났고 어머니가 하도 남자분들을 자주 바꾸니까 엄마의 세 번째 남편에서 어, last name을 이제 조부모 쪽으로 바꾸고 했었던, 그래서 이 사람은요 경제적으로는 기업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테크놀로지 업계에서는 본인이 일해서 친구도 많고 하지만 또 블록체인, 뭐 어떤 암호화폐 이런 거 좋아해요. 본인이 투자도 했고, 하나, 하나 대기업은 항상 오하이오 같은 데서 못 사는 사람들 임금은 적게 주고 말이야. 그리고도 그것도 모자라서 임금이 더 싼 것으로 공장을 돌려놓고 해서 굉장히 기본적인 기업에 대해서는 악감정을 갖고 있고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우크라이나 내가 할 게 뭐예요? 미국이 왜 그걸 생각해야지 되는데요. 세계 다른 나라는 방위금 분담금을 더 내야지 됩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조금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 어, 미국 경제 자체는 블루칼라에 굉장히 집중을 하니까 이 부통령 자체는 버니 샌더스와 엘리자베스 워렌 같은 민주당의 극좌, 어, 버니 샌더스는 무소속이지만 그런 사람들과도 같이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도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지금 칠십팔 세고 물러날 때가 되면 바이든 대통령보다 더 많이 이 세상을 산 그런 기간적으로 그런 사람이 됩니다. 트럼프가 가도 이 제이디 밴스라는 만약에 이 팀이 당선이 된다면 부통령은 당연히 거의 대통령으로 될 거고, 그렇게 될 때는 로널드 레이건의 미국 공화당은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도 이번에 이 두 팀이 당선되면 사라지는데 로널드 레이건의 공화당이다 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동맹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우크라이나나 아니면 대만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없어진다 하는 이런 일들이 있고요.
아무튼 미국은 굉장히 불안한 정치적인 이런 상황입니다. 현직 대통령이 민주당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본인의 실수, 본인의 약점으로 지금 대통령 사퇴하십시오 이렇게 되고, 또 한쪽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난공불락의 대통령이 될 겁니다. 연방대법원에서 대통령은 쿠데타를 일으켜도 아니면 적을 암살하라고 군인을 시켜서 해도 대통령 당시에 공적인 목적으로 했다면 그건 면책특권이 있다라고 연방대법원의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뭐 하나 남아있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그래서 난공불락의 대통령 파워를 가진 대통령이 될 테고 너무 정치적으로 분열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부터 십일월 오일까지는 너무 기간이 많기 때문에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지만 내일 어떤 뉴스가 <laughs> 나올지 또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진행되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 오늘 네 번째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의 미국이 뭐 날마다 방송이 되니까 유튜브 쪽에서 찾아보셔도 되겠습니다. 저는 강혜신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